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몇 년생이세요? 우리 아빠가 어떤 성향 성격을 따지고 봤을 때 되게 반듯한 사람이라 그럽니다. 옳고 그름이 되게 분명하다 소리도 나오고요. 그런 만큼 뭐다? 한편으로는 고집도 좀 세다 그러시고 또 한편으로는 조금 이기적인 면도 없잖아 있다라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근데 작년쯤, 재작년쯤에 새롭게 내가 누군가를 만나고 새롭게 뭔가를 꾸리라는 형국이니 결혼을 하셨어요 혹시?
네.
재작년쯤에?
재작년, 재재작년?
아니요, 결혼은 지금 한 지 8년 됐으니까 작년이면 아는 누나 만났을 때네요.
아는 누나가 누군데요? 아는 누나를 만났는데 누나는 아닌 거잖아.
만난 거는 그때 그 사람밖에 없는데?
근데 본인 결혼을 하셨거든?
네.
그럼 이 사람은 이때 만난 사람 누구야 그러면?
아, 이 누나가 그냥 어떻게 보면 학교 다닐 때 그냥 첫사랑이었죠, 그때.
첫사랑과 만난 거예요?
네. 우연찮게 만나서 길에서 그래서 그날 술 한잔 먹고 뭐 그냥 그렇죠.
아닌데 근데 술 한 잔만 먹었어요?
술은 여러 번 먹었죠.
왜 먹어 결혼한 사람이?
네, 그래도 추억이 있는데 추억이 있다 보니까 먹고 먹었죠.
추억은 추억으로
그러면 자 본인 어찌됐든 결혼을 한 사람이란 소리가 나오고요. 내가 가정 꾸리기는 꾸렸다지만은 어쨌든 내가 새롭게 그 어떤 여자를 만나서 내가 뭔가 새롭게 누군가를 만나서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 형국이니. 아, 진짜. 피디님! 아니 너무하다 진짜. 암만 내가 이거 무료 점사로 보기는 보는데 이거 계속 불륜 아니 사연도 어지간히 불쌍한 사람을 보게끔 이거를 해줘야지.